예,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제 이천십구 학년도 이 학년 일 학기 어, 시험 범위 어, 녹화를 합니다. 그 시험 범위 중에서 이번 파일은 전류와 자기장에 대한 내용입니다. 교과서는 육십육 페이지입니다. 육십육 페이지 설명을 할 텐데 먼저 그림을 보시면 어, 여기 있는 요 만화, 이 만화는 외르스테드가 한 실험이에요. 전류가 흐를 때 전류가 흐르는 도선 주변에 자기장의 변화로 여기 있는 나침반의 바늘이 움직이는 것을 외르스테드가 보여줬습니다. 외르스테드에 대한 설명은 왼쪽에 나와 있어요. 덴마크의 과학자고 전류가 흐를 때 자기장이 생기는 현상을 발견했지요. 과학적으로 매우 중요한 현상입니다. 먼저 여러분들은 어, 외르스테드 어, 이런 법칙을 하기 전에 꼭 알아둬야 될 게 있어요. 먼저 자석이 존재하죠. 이 세상에 자석이 존재하는데 자석은 음, 쇠붙이를 끌어당기는 힘이 있습니다. 자성을 띠는 물체가 있고요. 자성이라는 성질이 있고요. 자성을 띠는 물체들끼리 물체를 당기는 힘이나 혹은 자성을 띠는 물체들끼리 서로 미는 힘이 작용을 하지요. 당기는 힘을 인력이라고 하고 미는 힘을 척력이라고 합니다. 전기력에서도 나온 단어죠. 근데 자성, 인력과 척력에 대해서 어, 알아둘 때 이렇게 당기는 힘, 미는 힘을 우리는 자기력이라고 합니다. 대표적으로 N극과 N극은 서로 척력이 작용을 하고 S극과 S극도 척력이 작용하죠. 하지만 N극과 S극은 서로 당기는 인력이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기력이 어떤 건지 알고 있어요. 이 자기력을 알아보기 위해서 사람들은 이렇게 자석 주변에 철가루를 뿌리는 실험을 자주 하고, 이런 실험도 초등학교 때 했을 거예요. 그리고 철가루뿐만이 아니라 자석 주변에 나침반을 놔도 이런 실험의 결과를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철가루를 뿌린 거를 요 그림을 잘 보면 철가루를 뿌렸을 때 철가루가 어떻게 작용을 하는지 볼게요. 자석 주변에, 자석은 당연히 N극과 S극이 있는데 자석 주변에 철가루가 이쪽에는 아주 빽빽하게 많이 많이 있고 이쪽은 듬성듬성하게 존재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이 자, 철가루가 움직이는 요, 구, 요 구역, 사실은 무한대이지만 우리가 철가루가 움직이는 곳을 봤을 때 이 자기력이, 이 자석 때문에 생기는 자기력이 작용하는 이런 공간, 이러한 공간을 우리는 자기장이라고 합니다.
자기장은 자기력이 작용하는 공간을 자기장이라고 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자기장을 나타낼 때 이렇게 나침판으로 자기장을 확인할 수 있는데, 이거를 좀 그림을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자석 주변에 자침이 놓인 것을 이렇게 나타내 볼게요. 여기 이제 N극과 S극이 어, 요 얘와 거꾸로 되어 있으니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림을 그려서 보면, 아, 이곳이 N극이고 이곳이 S극이면 나침판에 요 방향, 요 방향, 요 방향, 제가 이렇게 그린 거에서 여기가 N극이고 여기가 S극이라고 생각을 할 거예요. 나침판에 빨간색, 파란색. 그리고 여기는 나침판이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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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한 방향으로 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때 우리는 아, 자기장은 자기장은 방향이 존재하는데 바로 N극이 가리키는 방향이 자기장의 방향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N극이 어느 극을 가리킬까요? S극을 가리키겠죠? 그래서 자기장의 방향은 N극에서 S극으로 가는 요 방향으로 자기장이 존재해요. 그림이 어, 교과서에 자기장의 방향은 자침의 N극이 가리키는 방향이다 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우리는 요렇게 되는 것을 그림으로 그리면 이렇게 선을 그려서 설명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선을 그려서 설명할 때 우리는 이러한 선을 자기력선이라고 합니다. 아, 그러면 요 페이지에서 나온 건 자석에 대한 기본 내용인데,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자석은 자성이 존재하고, 자성이 존재할 때 서로 요 자석이 나타내는 힘을 자기력이라고 하고, 자기력이 작용하는 공간을 자기장이라고 하는데, 자기장의 방향은 N극이 가리키는 방향이니까 N극에서 S극으로 가는 것을 알 수가 있겠고, 이렇게 선으로 표현한, 선으로 표현한 이것을 우리는 자기력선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전류가 흐를 때 자기장이 작용하는 것을 우리 교과서에서 설명을 했어요. 다시 한번 외르스테드의 실험을 재현하는 그러한 어, 것을 한번 설명해 볼게요. 여기는 전선이 여기 전지가 있고, 예, 전지가 있을 때 잘 보시면 여기가 플러스극, 여기가 마이너스니까 전류가 이렇게 이렇게 지나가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전류의 방향은 이렇게 이렇게 된 것을 알 수가 있죠. 전류가 지나가는데 스위치를 닫았으니까 얘는 아무 변화가 없어요. 아, 그리고 여기 진짜 북쪽이구나, 이쪽이 북쪽이구나 라고 이제 알 수 있어요. 문제는 전류가 지나갈 때 스위치를 닫으면 불이 켜지면서 전류가 지나가는데 이때 어? 자석이 나침판의 방향이 바뀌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때 왜 바뀔까? 어떻게 바뀔까? 왜 바뀌냐? 바뀌는 이유는 바뀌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clears throat> 어, 전류가 흐르면 전류가 흐르면 전선 주변에 자기장이 생깁니다. 그리고 이 자기장이 나침판의 자침에 영향을 주어서 나침판의 자침에 영향을 줘서 예, 바로 나침판의 방향이 움직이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나침판의 방향이 움직이는 이 실험을 가지고 외르스테드가 아, 전류가 흐르면 어, 전류가 흐르면 그 자기장이 생기는구나를 알아냈어요. 그러면 어떻게 생기나를 한번 알아볼 건데, 그것은 요 그림처럼 되어 있어요. 교과서는 육십팔 페이지인데 어떻게 설명이 되어 있냐? 전선에 전류가 이렇게 직선으로 흘러서 I, 우리는 앞으로 얘를 전류라고 할 거예요. 꼭 기억하시기 바래요. 전류가 흐르면 나침판은, 나침판을 이렇게 가상의 판 위에 나침판을 올려놓고 보면, 보면 나침판은 N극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작용한다는 것을 어, 찾아냈어요. 나침판의 방향이. 그래서 우리는 손을 오른손 법칙이라고 해요. I, I 전류라고 하고, 요 손가락 네 개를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렇게 돌아가면서 그래서 우리는 요 것을 자기장이라고 하고, 자기장의 방향은 교과서 이 그림과 같이 전류가 흐를 때 전류가 I 방향이면 이렇게 흐르는 자기장이 되고, 우리는 이걸 B라고 할 거고, 얘를 앞으로 자기장이라고 공부할 거예요. 법칙은 오른손 법칙이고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래요. 엄지손가락이 전류의 방향, 손가락 네 개가 자기장의 방향이고 자기장이 이렇게 돌아가는 형상이다. 그래서 화살표 방향과 일치하는 것을 확인하고, 이 손은 저의 오른손이죠. 오른손 법칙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오른손 법칙을 응용을 할 건데, 우리 교과서에 원형 도선이 나와 있어요. 원형 도선이 어려울 수 있으니까 제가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어, <clears throat> 전선이 이렇게 I가 지나가면, I가 지나가면 이렇게 오른손 법칙대로 이렇게 생기는 B가 생기겠죠.
그리고 이렇게 되는, 이렇게 I가 지나가면 이것도 제가 이렇게 돌려서 생각을 해봤더니 이렇게 지나가는 전류가 생기겠죠. B가 생기겠죠. 그리고 얘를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그리고 I가 지나가면 역시 이렇게 지나가는 B가 생기겠죠. 한 바퀴 더 돌려서 이렇게 지나가는 I가 있다면 역시 이렇게 지나가는 B가 있겠죠. 원래 방향대로 가만히 살펴봤더니 아, 사각형으로 돌면 사각형의 안쪽에서는 자기장이 나오는구나, 나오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사각형을 원으로 바꿀 거예요. 이렇게 원으로. 전류가 이렇게 지나가면, 이렇게 지나가면 여기는 여기 부분이 되겠고, 여기는 여기 부분이 되겠고, 여기는 여기 부분이 되고, 이렇게 지나가면 아, 안쪽에서는 나오는 방향이구나 해서 자기장이 나온다라고 될 거예요. 표시를 하나 더 알려줄게요. 이렇게 표시하면 무엇인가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표시하면 무엇인가 들어가는 거예요. 이 종이 지면이라고 하죠. 종이 면. 종이 지면으로, 지면에서 나오는 거, 종이 지면으로 들어가는 거, 이렇게 뚫고 나오는 거, 이렇게 들어가는 거. 그럼 여기는 자기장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우리 교과서에도 나오는 것으로 표시해서 N극이 빨간색이 나오게 표시가 되어 있죠. 아, 이렇게 나오게. 그러면 아, 여기서는, 여기서는 각각을 전부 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한 거고, 팁을 하나 더 알려주면 얘를 아까 전에 위 그림에서 전류 자기장이었는데 요 그림에서는 자, 전류 자기장이 돼요. 전류 자기장이 돼요. 그러니까 전류가 이렇게 지나가면, 이렇게 지나가면 자기장이 나온다라고 알 수도 있어요. 거꾸로 해도 성립이 돼요. 그러면 이 원형 도선을 왜 여기에서 설명을 하냐? 그 이유는 육십구 페이지에 있는 실험을 통해서 확인이 돼요. 이 실험은 어떤 실험이냐면 코일을 감아놓고 전류를 지나갈 때 이 안에 자기장이 어떻게 형성되냐를 보는 거예요. 중요한 점은 이 실험에서의 포인트는 여기 하나가 원형, 원형이라는 거예요. 이 하나가. 그림 그려보면 이렇게 그린 그림을 이렇게 세운 거죠. 이렇게 세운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예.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점은 여기 있는 전류가 이렇게 지나가느냐, 이렇게 지나가느냐, 전류의 방향만 중요해요. 전류가 위로 지나가면 이렇게 말려 있을 테니까 자기장이 이쪽으로 지나갈 거고 이쪽으로 생기는 거고, 전류가 전류가 이쪽으로 지나가게, 즉 그림에서 전류가 아래로 내려가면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면 이렇게 말리는 거니까 자기장이 이렇게 생길 거예요. 그러면 그림을 그려서 볼게요. 어, 코일이 코일이 이렇게 막 감겨서 누가 이렇게 코일을 다 세트를 해놨는데 세트를 했는데 전류가 이렇게 지나갈 거예요. 이렇게 이 방향으로. 어? 전류가 이렇게 가네, 이렇게 가네, 전류가 이렇게 가네가 되면 아, 자기장은 이렇게 생길 거예요. N극, S극 이런 형태로 생길 거예요. 자기장은. 아하, 이렇게 생기는구나. 그러면 다시 그럼 또 똑같이 그려서 코일의 반만 그리고 뒷면에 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전류가 이렇게 지나가면 전류가 지나가면 어? 전류가 이렇게 지나가네? 이렇게 지나가네? 가 되니까 이렇게 되니까 여기는 전부 다 이렇게 N극, S극이고 자석처럼 자석처럼 자기장이 생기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형태를 이러한 형태를 솔레노이드라고도 합니다. 예. 그래서 코일이죠. 코일. 사실은 솔레노이드 제가 잘못 적었어요. 코일이라고 할게요. 여러분들은 코일 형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넘겨서 여러분들 이제 이 단원 공부를 할 건데 이 단원 공부할 때 중요한 점이 있어요. 이 단원에서 그림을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사실이 하나 있는데 자석 주변에 큰 자석이 이렇게 N극과 S극이 있고 여기에 작은 자석을 놓으면, 나침판을 놓으면 여기는 N극, S극이 될 거라는 거죠. 예. 혹은 여기에 N극, S극 자석을 놓으면 얘는 일로 갈 거라는 거죠. 얘는 일로 갈 거고. 아하, 자기장 주변에서 여기 자기장이 이렇게 다 출발 이렇게 갈 텐데 다른 자석이 있으면 움직이는구나. 자기장과 요 자석에 의한 자기장이 서로 영향을 받는구나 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 예. 그러면 그림을 하나 한번 더 그려볼게요. 우리가 N극, S극, N극, S극을 보면 자기장은 이렇게 지나가겠죠. 이 그림은 매우 단순해요. 자석이 있고 자석이 있는데, 예. 요 자석 N극에서 가까운 요 뒤까지 가는 게 아니라 여기까지 가면 되니까 그 자기장이 직선 모양으로 막 생길 거예요. 그리고 이러한 전류가 지나가면 이 전류에는 이렇게 자기장이 생긴다고 이렇게 되는 요 공식으로 됐어요. 이거를 이거를 이건 지금 가상으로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생기는 거잖아요. 이거를 세워서 전류가 나오면 전류가 이렇게 위로 올라가면 전류가 이렇게 위로 올라오면 전류가 위로 올라오니까 자기장이 이렇게 생기겠죠. 그래서 자기장의 방향은 이렇게 B가 되고 I가 나오는 방향이라는 것을 그림을 그렸어요. 요, 요 그림. 이렇게 이 그림하고 이 그림을 합해 볼 거예요. 여기다가 한번 그 제가 그려볼게요. 이렇게 합해서 그릴 건데 N극, 여기가 S극, N극, S극. 그러면 여기는 자기장이 이렇게 형성이 되겠지요. 이렇게 형성될 거예요. 근데 이 그림을 여기다 그려볼게요. 여기 전류가 나와서 전류가 나와서 자기장이 이렇게 형성이 되는 자기장을 생각해 볼게요. 그러면 요 자기장과 요 자기장은 서로 방향이 반대고 요 자기장과 이 자기장은 서로 방향이 같지요. 그러면 두 자기장을 각각 더하면 어떻게 될까요? 두 자기장을 더하면 그림은 이렇게 바뀔 거예요. 여기는 요선은 영향을 안 받는다 치고 전류가 나올 때 여기는 요선과 요 자기장이 서로 반대 방향이니까 상쇄, 사라지는 효과가 생길 거고요. 이건 큰 자세가 없었고 여기는 선이 두 개가 생기겠죠. 두 개. 왜냐? 요거 하나 있고 또 하나 있으니까 두 개 그렸고요. 여기는 이렇게 그렸어요. 원래는 이렇게 균일하게 있었던 곳에 이 자기장이 생겨서 결론적으로 여기는 자기장이 별로 없고 여기는 자기장이 많은 곳이 되겠죠. 자기장이 많은 데서 자기장이 없는 데로 전류가 흐르는 요 전선이 이렇게 이동을 한다는 하고 이 이동은 바로 힘이 작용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힘이 작용한다. 오, 자기장 B가 존재하고 여기 전류 I가 흐를 때 힘이 작용한다. 그럼 이 그림을 우리 교과서에 어떻게 표시했나 봅시다. 우리 교과서에서는 이 그림을 다음 그림처럼 표시했어요. 아, 빛이 비치니까 다시 잘 살펴보겠습니다. 네. 그림을 잘 보시면 N극에서 S로 자기장 B를 그리고요. 그 다음에 전류의 방향 I를 생각을 하고요. 힘의 방향 F를 생각할 거예요. 그러면 이 방향을 오른손을 사용해서 나타낼 수 있어요. 봅시다. 오른손 사용하면 여기는 자기장이 방향이 N에서 S니까 손가락 네 개로 B라고 생각할 거예요. 손가락 네 개 B. 그리고 엄지손가락 아, 똑같이 I. 그 다음에 손바닥을 힘의 방향 F라고 하고 전선이 이동한다, 뭐 힘을 받는다, 이동 방향이다 라고 생각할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봅시다. 여기는 이 방향으로 가고 전류는 이 방향으로 가고 손바닥이 위로 가 있으니까 얘가 위로 이동하는 거예요. 제가 그린 그림을 볼게요. 제가 그린 그림에서 봤더니 어? 자기장이 일로 가네요. 이쪽으로. 전류는 이렇게 가네요. 위로. 전류가 위로 가잖아요. 위로. 요 그림을 보면 전류가 위로 가는 거니까 위로 이렇게 오는 거니까 전류의 방향 엄지손가락, 자기장의 방향을 요 방향 하면 어, 손바닥이 위로 가니까 얘가 이쪽으로 이동한다가 되겠죠. 그러면 이 그림을 볼게요. 이게 전동기의 원리인데 전동기의 원리도 똑같아요. 여기도 에프비아이를 쓸 거예요. 에프비아이를 쓸 거예요. 다시 한번 볼게요. 에프비아이를 쓸 거예요. 에프비아이를 쓰면 이 그림을 봤더니 B가 이쪽 방향이죠. I는 아, 위로 올라가네요. I가 위로 올라가죠. 손바닥이 아래로 가니까 여기는 아래로 갈 거예요. 그리고 여기를 볼게요. 여기는 전류가 이렇게 지나가고 이렇게 지나가고 이렇게 지나가니까 B는 이 방향인데 I가 반대 방향이죠. 그럼 손바닥이 위로 가니까 여긴 위로 가겠죠. 방향이 바뀌고 끊어져서 전류가 다시 방향이 바뀌므로 얘는 이렇게 회전하는 형태가 되고 이렇게 되는 것이 바로 전동기의 원리가 돼요. 전동기의 원리. 스피커 볼게요. 스피커는 자석을 넣고 코일을 놓는데 그림을 그려볼게요. 스피커는 어떤 원리냐? 여기 자석이 있고요. N극이든 S극이든 상관없지만 자석이 있고요. 여기에 코일을 놓을 거예요. 코일을. 코일을 넣고 전류를 흘러줄 거예요. 근데 전류를 I를 이렇게도 흐를 수 있고 혹은 시간에 따라서 이렇게 이 방향으로 I를 흐를 수 있어요. 그러면 I가 이렇게 지나가서 이렇게 지나가면 이렇게 지나가면 어? 여기가 N극, S극이니까 가겠네요, 이쪽으로. 근데 I가 거꾸로 지나가면 여기가 N극, S극이 되니까 이건 일로 가겠네요. 그래서 여기다가 종이를 달아놓고 이 종이를 진동판이라고 할게요. 진동판. 그러면 얘가 얘가 코일에 달려있는 게 이 코일의 움직임이 여기 이렇게 될 때마다 진동판이 떨리겠지요. 이 떨림으로 소리를 만드는 게 바로 스피커의 원리가 되겠어요. <clears throat> 여러분들 제가 지금 설명한 내용은 우리 대단원 마무리 문제에 보면 여기는 요 문제와도 관련이 있고 칠 번 문제와도 관련이 있죠. 그리고 십사 번 문제와도 관련이 있네요. 십사 번 문제. 예. 그리고 이제 어, 단원 마무리 중에서 대단원 마무리 중에서 여기 칠 번과 팔 번 문제도 관련이 있죠. 그래서 문제도 풀어보고 예, 마지막 단원도 잘 공부해서 좋은 시험 결과 얻기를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